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타니아입니다. 미국에서 왔어요. 아, 미국 사람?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나입니다. 일본 삿포로에서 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맛있어? 좋아해요? 네, 좋아요. 어. 너무 좋아해요. 너무 좋아해요. 너무 <laughs> 좋아요 <laughs> 그러면은 여기 메뉴가 있으니까 먹고 싶은 거를 골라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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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이다이거는 그냥 족발 이거는 불족발 이거는해라이드게이렇이게이렇이게 해서 이이이이이게 어, 매울것 같은데. 어, 안 매워? 괜찮아? 왜? 내가. 어, 진짜? 응. Mm -hmm. 어. 부드럽다. 부드러워. <laughs> 아 맵지 않나? Mm. 맵지 응. 매워. 음. 어때? 어. 피키가음껏 써. 응. 아. すごいや워워 응. 어. 되게 すごくいい食い物. 음. 않아? 전혀 같지 않 It's not spicy at all. No, it s s m o Really, really 와, 신기하다. 와, 와. 너무 맛있어요. 음. 대박. 일본인들도 먹을 수있것 같아요. It tastes like a m e r i c a 과연 맛이 어떨지. 음. 데 치킨 같아. 치킨? 아 진짜? y yeah. e like Crispy outside, c r i s p and tender inside. 음그 혹시 겉바 속촉이라고 알아? 아 알아요. 알아. 겉때는 <laughs> 바삭하고 안에는 부드러워. 어 부드럽아. p really. 아 r 아 아, 아아 한번 먹어봐. <웃음> <웃음> 자, 저도 oh, t h a 어 s g It's really yummy. 음 소스 찍게. 고치는 시마쇼이 고치를 먹겠습 소스. 소스 겠습니다 고바속총 오, 음 어, 신다이거해맛있었요 와. 근데 치킨이 뭐や 약간 り柔ら This one the texture is really nice inside. I love the crispiness. This the smoky flavor is really. 감사합니다. 와. 감사니다 우와. 이거는 아, 감자, 아, 감자전. 아, 오, 아, 와. 이거는 감자 감자전. 전 냄이 와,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처음 봤어요. 음. 아침에 밥 먹었어요? 아니요, 오늘 안 먹었어요. 어, 그러면 많이 드세요. Just, like, okay. 그러면은 그냥 족발을 한번. No sauce first. Just want <laughs> 오, 다 다. Are you k i d d i This is so yummy. This is better than o u regular r chop s u again. 족발 잘 먹네. Mm. 신기하다. Mm. Which one was your favorite, like number one? Mm. Which one? Mm. 아 불족발? Mm -hmm. oh. Wow, this is really good. It kind of tastes like like turkey almost. 가장 <laughs> 오리지널. Oh. Oh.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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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먹어도 맛있나? 응응 맛있어 정말 맛있어 이상한 냄새는 없지만 고소한 맛음 고소한 맛음 맛있어 우와 저는 항상 다른 종류의 초코완을 먹어보는게 좋아 전그 맛은 한번도 못봤어요 이제 이걸 먹어볼께요 그라나파라노 감자전 오! 전그 맛은 한번도 못봤어요 감자전 같다 맞아! 미드 프렌치 라이스 같다 이거 미국인이 좋아할 것 같아 왠지 왠지 서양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 mm. like French fry? This is so different than anything we've v e r had. It's like French fries, but like corn. Oh, fusion이냐 mm. fusion? f o r n e r s No, Americans would love this. <laughs> 미국 사람들 <laughs> 좋아하니까. 일본사람 입맛에도 맞을지 음자먹어보んうん 음, 음, 음. 포테토. 음! 음! I really never t a s t e んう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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ん 음. 한국んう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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ん런んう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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ん 음.

really love this o n 진짜 so, awesome. so good. Mm. 와, 진짜 잘 먹는다. Mm. 와, 외국인이 이렇게 잘 <laughs> mm. I haven't had this t a s mm. t 일본에서 온 미나도 잘 먹고 mm. 미국에서 온 다니엘도 잘 먹고 와. 와. 근데 둘다 매운 걸로. 매운 게 좋아. It's 이렇게 so cool, okay,

なんかそばみたいですね日本のそばみたいな。いただきます。これはマククスルー。ちょっと少しいい感んですけど、最 <laughs> 美味しい。I know you love マククスルー。うん。イスティングイスイス。イスティングイスイス。イスティングイスイス。イスティングイスイス。イスティングイスイス。イスティングイスイス。イスティ a n イスイスイスティングイスイスイステ l ングイ o イスイスティ l グイスイスイステ

음, 매차매차 극콤. 맵차 매차 극콤. 음. <laughs> good combination. 음. Oh, really 음. good. really 음. good. 음. 저는 다맛있어 이거. 해. 아 불족발. 입이 질세요 근데 어. 막국수랑 먹을 때는 음. 오리지널 제일 아, 오리지널이다. 음. 이거 n 버 <목소리라> 오쌈 사서 먹게? 와 한국 사람이네요. 어, 미나도 쌈 사서. 그 <목소리라> <laughs> <커요. 오! 웃음> 커요. 한 입에 쏙! <웃음> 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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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싸서 먹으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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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진짜 다 먹었다. 배불러. 어, 배불러요. 어, 보세요. 너무 맛있었어요. 맛있었어? 네. 다 맛있었어요. 네. 일본から友達来たら う소개ますそうですね. 물론, まず日本にね、ないので.